네, 대림절 첫 번째 주일, 주님께서 주인 되시는 우리 동산교회에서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께 주님의 놀라운 은총이 넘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강하게 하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하는데요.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인사하실 때는 옆에 분들의 눈을 정확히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인사하세요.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눈을 잘 쳐다보세요. 네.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일 우리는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 앞에서 다윗이 애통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어요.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이지만 그 앞에서 애통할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인간적인 감정이나 공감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바라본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라고 어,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우리가 진정으로 알아야 이 세상 속에서도 온전하게 하나님의 목적에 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우리와 함께 은혜를 나누었죠. 오늘은 하나님의 목적에 살고자 했던 다윗을 강하게 하시고 어, 그런 다윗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풀고 계신지를 함께 살펴보고 은혜 나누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처음 받은 후에 사울에게서 쫓겨 살던 시간이 약 십 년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십 년 동안이나 자기가 왕이 될 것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계속해서 쫓겨다니고 도망을 다닌 거예요. 그 십 년이 지나고 나서 사울은 죽게 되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자기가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까 자기가 왕이 바로 되어야 하는데 사울의 세력은 여전했고 여-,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는 또한 칠 년 반의 시간이 흐른 뒤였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사-, 어, 다윗이 자신의 집에서 사무엘에게 기름을 부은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까지의 걸린 시간이 십칠 개, 십칠 년 반이에요. 그 시간을 다윗은 견뎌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우리가 지난주 살펴보았던 것 같이 사울이 죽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자신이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까 자신이 왕이 되어야 할 터인데, 여전히 오늘 본문 칠 절까지 뒤에 팔 절 말씀에 보면 나머-, 유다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열한 개 지파와 사울이 차지했던 땅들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자기가 먼저 나서서 내가 왕이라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사람들에게 외칠 수도 있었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무엇을 했냐면 기도했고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고자 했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헤브론, 어, 이 장 일 절 말씀을 먼저 읽어볼게요. 이 장 일 절 시작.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아멘. 다윗은 그러니까 자신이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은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또 어디로 가야 할지 모두 하나님께 물었고 순종했습니다. 사울의 죽음 이후에 이스라엘의 왕권이 비어있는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자신이 먼저 나설 수도 있었지만 다윗은 자신의 판단이나 계획에 의지하지 않고 철저히 하나님께 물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 묻고 순종할 때 우리의 모든 길이 강건케 되고 확실하게 인도함 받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죠. 이 장 삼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볼게요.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당시 다, 다윗을 따르던 사람들이 최소 육, 남자만 육백 명 정도 됐을 거고요. 또 시글락이라는 곳에서 이스라엘에서, 어, 다윗의 편으로 합류한, 어, 사람들, 병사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육백 명보다는 훨씬 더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가족이 있었죠. 그러면 굉장히 많은 숫자인데 헤브론 지역의 각 성읍에 터를 잡고 살았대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아무리 뭐 터를 잡고 살려고 해도 땅도 있어야 되고 집 지을 돈도 있어야 되고 먹고 살 돈도 있어야 되는데 성경 아무리 봐도 헤브론의 자리를 잡으면서 이들은 억지로 남의 것을 빼앗았다거나 노략질을 했다거나 이런 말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때를 대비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그 사건이 사무엘상 삼십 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다윗과 블레셋 족속이 전쟁을 하러 나간 사이에 아말렉 족속, 다른 이방 민족인 아말렉 족속이 시글락을 포함해서 그 주위에 있던 여러 성읍을 약탈해 갔어요. 다윗이 그 이야기를 알게 됩니다. 그걸 들은 다윗이 아말렉한테 쫓아가서 전쟁을 벌이죠. 그래서 아말렉 족속들이 빼앗아 간 것은 물론이고 원래 아말렉 족속이 가지고 있던 것까지 다 빼앗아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에게 공평하게 나누어 주죠. 그리고 왜 그랬는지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진 않지만 헤브론이라는 도시에 있던 장로들에게도 빼앗아 온 것을 다윗이 보내줍니다. 이 은혜로 다윗과 함께 망명 생활을 했던 사람들은 풍성한 재물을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헤브론에 살고 있던 사람들에게 인심도 얻을 수 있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헤브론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헤브론에 정착했고 헤브론에서 모든 다윗을 따르던 그 추종자들이 그 땅에 자리 잡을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사건은 마치 출애굽 때의 사건과 비슷하죠. 사백삼십 년의 포로 생활을 마치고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 뭐라고 명령하시냐면 이웃에게 가서 금은 보화를 요구하라고 말씀하세요. 이상한 거죠. 왜 다른 이웃들에게 금은 보화를 요구하라고 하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지만 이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웃들에게 가서 금은 보화를 요구하니까 또 그들은 다 마음을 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나눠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재물을 가지고 돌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다윗의 일양이 그렇게 풍성한 재물을 가지고 헤브론 땅에 정착하게 하셨어요. 유다 남부 지역에서 최고로 좋은 요새인 헤브론을 그렇게 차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순종할 때 하나님은 모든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십 대 소년 시절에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았죠. 그리고 왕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는데 십 년이 지나서야 결국 유다 지파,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인 유다 지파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칠 년 반이 지나서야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믿었고 그 은혜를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기다렸고 분명히 기다림을 통해 그 놀라운 약속은 모두 성취되었죠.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이렇게 노래해요. 그러나 다윗의 삶을 잘 보십시오. 다윗의 삶이 이때까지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따라왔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매 십 년 동안이나 사울에게 쫓겨 살았고 어디다가 마음 둘 데도 찾지 못하고 이방신 앞, 이방 왕 앞에 가가지고 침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하고 그래서 겨우, 겨우겨우 목숨 붙어먹고 살, 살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이라고 노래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따른다는 의미는 호위하다, 호위하다라는 겁니다. 호위하다. 대통령의 차가 이렇게 가면 그 주변에 뭐가 호위합니까? 오토바이들, 경찰 오토바이들, 또 앞뒤로는 또 수많은 차들이 다니면 그 대통령의 차를 호위하죠. 그게 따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항상 나를 호위해 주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상황과 형편은 그렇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항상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었고 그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십칠 년 반이나 기다릴 수 있었고 결국 하나님의 약속을 맛보게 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선하심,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른다 그랬는데 선하심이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보기에 어떻다 그러셨어요? 보기에 좋았더라 하셨죠. 그 좋았더라 라는 단어, 토브라는 단어, 그 단어가 바로 여기서 말하는 선하심입니다. 그러니까 선하심이 나를 호위한다는 건 하나님께서 좋게 여기시는 것들이 항상 나와 함께 있다. 또 인자하심이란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들이 항상 내 주위에 넘치게 하셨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것 때문에 내가 결국 왕위에 오를 수 있게 되었다라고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의 능력으로 왕이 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고 그 은혜 덕분에 자신이 강하게 되어져 가고 있다는 사실을 믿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믿음의 고백이 이 다윗의 고백과 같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음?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어야 합니다. 나를 강하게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그 은혜를 부어주셔서 끝내 우리를 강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은혜를 입은 사람들인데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배우게 됩니다. 바로 은혜의 문을 활짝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무엘하 이 장 사 절 후반절 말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이제 이 말씀을 좀 잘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사울을 장사 지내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입니다 라고 지금 이 말씀은 뭐냐면 고자질을 한 거예요. 아마도 이 사람은 다윗이 사울을 장사 지내준 사람들을 보복할 것이라고 생각했고, 그러면 자신한테 그걸 알려준 나에게도 좀 뭔가를 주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다윗에게 고자질을 한 거예요. 하지만 다윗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즉 사울을 장사 지내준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이 넘칠 것이라고 축복하여 줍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의 시신이 모욕당하지 않게 하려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장사를 지내준 사람들이었어요. 왜냐하면 길르앗 야베스는 역사적으로 보면 요단강 동편에 있는 므낫세 지파 지역에 있는 도시인데, 어, 암몬 왕이 길르앗 야베스를 쳐들어왔을 때 사도 바울이, 아, 사도 바울이, 사울이, 사울 왕이 급하게 군대를 보내서 암몬 사람들을 이겨준 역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사울은 은인이겠죠. 그러니까 끝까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에 대한 은혜를 갚기 위해서 장례를 지내준 사람들이에요. 사울에게 있어서는 뭐 말할 것 없는 충신이죠. 그러면 다윗에게는, 어, 다윗에게 다윗 편이 될 줄 사람일까요? 아니면 다윗의 적이 될 사람들일까요? 다윗의 적이 될 사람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들에게 보복하지 않았어요. 축복해 줬습니다. 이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은혜를 베풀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만 말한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자신을 따르지 않고 있던 열한 개 지파와 사울 왕이 점령했던 땅의 사람들에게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 보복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행동한 너희들의 행동을 하나님께서 복주시기를 원한다.
강자의 조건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징기스칸이 이끌던 몽골 제국이 어떻게 작은 군대만으로 세계에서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할 수 있었는가에 대해서 평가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몽골인들은 자기들이 정복한 나라 사람들을 똑같이 몽골 제국의 시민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에게 권력을 함께 나누어주고 통치를 해 나갔기 때문이라고 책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차별하지 않고 자신들이 가진 권리를 공평하게 나누었기 때문이다. 그러면서 중국과 미국을 비교해요. 중국은 중앙정부에서 일할 사람을 뽑을 때 소, 수많은 소수민족이 있지만 한족을 비롯한 약 세 개 내지 네 개 지파, 네 개 민족들 안에서만 중앙정부 공무원을 뽑는데요. 그러니까 소수민족들에게서는 그 중앙정부 공무원은 뽑지 않는 거예요. 차별하는 거죠. 하지만 미국은 좀 다르죠. 그런 점에서 중, 그 저, 이 책의 저자는, 강자의 조건이란 책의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중국은 십삼억의 인구가 있지만 어느 민족에게든 똑같이 기회를 주는 미국에게는 잠재적으로 팔십억의 인구가 있다. 뭐 아닌 점도 없지 않아 있어 보이지만 이 책에서 말하고 싶어하는 강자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포용력이고 다양성이고 관대함이고 은혜를 베푸는 힘이라는 거예요. 오늘 그 모습을 다윗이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다윗은 사울의 장례를 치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축복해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따르지 않고 있던 열한 개 지파의 사람들, 그 중에서도 역대상 십이 장 말씀에 보면 다윗이 그들을 다 포용해 줍니다. 그래서 잘 싸우는 사람들, 용사들을 다 불러서 자신의 군대 밑으로 다 편입시켜주고 그들에게 그들을 다 똑같이 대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다윗의 모습은 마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과 마찬가지죠. 자신을 조롱하던 로마 군사들, 예수님께서는 보복해달라고 했습니까? 그렇지 않죠. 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를 못해서 그렇습니다. 라고 기도하시죠. 다윗은 나중에 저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다음에도 절대 누구에게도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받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모든 사람과 나누기를 원했고 은혜의 문을 막지 않기를 원하셨던, 원했던 거예요. 우리 교회가 강해지고 우리 교회가 더 부흥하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은혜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누구든지 와서 잘났든 몰랐든 과거에 어떻게 살았든 주님 앞에서 새롭게 변화받기를 소원해야 하고 모든 사람들을 은혜로 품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가로막으면 안 돼요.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안 계셔서 다행이지만 주로 교회 역사가 오십 년이 넘어가는 교회들을 보면 우리 교회는 원래 그렇게 한다면서 전통이라는 명목하에 은혜의 문을 활짝 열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원래가 언제부터 원래인지는 모르겠지만 원래 그렇대요. 원래 그래요. 서울에 있는 백 년 가까이 된 교회들, 백 년 이상 된 교회들은 장로님을 세울 때 장로님들 자녀분에서, 자녀들 분, 자녀분들만 장로를 세우는 교회들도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이유와 조건이죠. 그런데 그 교회들에서 아버지나 어머니가 장로님이 아닌데 장로가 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대요. 군대에서 장성이 되면 된다. 이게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이유와 조건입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은혜를 가로막는 행동들이에요. 우리는 어느 경우에서건 우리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가로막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뭐 하려고만 하면 원래 그래서 안 되고, 원래 그렇기 때문에 안 되고, 그렇다는 거죠. 하지만 주님의 은혜가 누구를 가립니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주님의 은혜는 그 누구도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니 저 같은 사람도 주님의 은혜로 목회자로 만들어주신 것이고 여러분의 영적 지도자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이고 절대로 의롭지 않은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겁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가로막아서는 안 돼요. 다윗은 그렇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까지 안아주, 안아주었지만 결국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던 아브넬과 다윗, 다윗의 신복이었던 요압 간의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원하지 않는 전쟁이었거든요. 그런데 다윗의 신복이라는 요압이 아브넬과 끝까지 전쟁을 벌이고 이 장, 사무엘하 이 장 십이 절 이하를 읽어보면 아브넬이 오히려 휴전을 제안합니다. 하지만 요압이 그것을 받아들여주지 않아요. 그래서 쓸데없는 희생과 상처가 깊어지게 되는 겁니다. 다윗의 신복이지만 요압은 다윗하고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합니다.
그러면 다윗은 그 요압도 내쳐야 할 텐데 내치지 않고 끝까지 품어줍니다. 다윗의 시대에 군대 장관을 오래 지냈고 다윗에게 충성했던 요압이지만 요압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결국 무지한 피를 많이 흘리게 한 죄 때문에 요압은 사, 솔로몬의 시대에 비참하게 운명하고 맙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끝까지 요압을 품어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품어주려 하였고, 하지만 요압은 다윗이 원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아브넬을 죽이고 아마샤를 죽입니다. 이렇게 요압은 다윗을 평생토록 힘들게 한 신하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요압을 자신의 생애 동안 끝까지 품어주고 안아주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믿는다면 요압처럼 그 은혜를 가로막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될 겁니다. 다윗의 주변에는 사무엘과 요나단 같은 좋은 사람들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믿었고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여 그런 사람들도 곁에 두었죠. 하나님의 은혜를 지키려고 했던 다윗은 결국 하나님의 강하게 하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 왕이 된 다음에도 누굴 바꾸려고 하거나 처단하거나 보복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고 끝까지 합력하려고 했습니다. 그런 다윗이 놀라운 왕국을 이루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님의 은혜에 기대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에게 점점 강하게 하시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사울을, 사울이 죽어서 자신이 왕이 될 타이밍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인간적인 생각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더 중요하심을 믿고 있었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자신을 강하게 만든다는 은혜를 믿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의 목자로 삼고 그분만 의지하고 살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유다 백성들이 찾아와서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붓고 추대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사울을 따랐던 아브넬도 다윗을 따랐던 요압도 그 은혜를 제대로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 요압, 그 은혜를 가로막는 신세들이 되었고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주님의 은혜를 베풀기보다 내 뜻을 강요하고 있는지, 내 생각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일도 거리끼지 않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중요한 결정 앞에서 무엇을 먼저 생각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보다 사람의 생각을 먼저 앞세우고 있진 않은지 우리의 삶을 잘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오히려 우리를 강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떠올리고 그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다윗처럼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분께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주님의 은혜에 순종하며 주님의 때를 기다릴 때 반드시 주님께서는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분명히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는 점점 강해져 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은혜를, 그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그 은혜로 그 사람들을 안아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점점 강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믿음으로 고백하고 하나님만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동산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